<clears throat> 시작. 주께서 이르시되 지혜 있고 진실한 청지기가 되어 주인에게 그 집 종들을 맡아 때를 따라 양식을 나누어 줄 자가 누구냐? 주인이 이를 때에 그 종이 그렇게 하는 것을 보면 그 종은 복이 있으리로다. 내가 참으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주인이 그 모든 소유를 그에게 맡기리라. 아멘. 하나님이 주신 나를 찾아서 아홉 번째 시간입니다. 나는 하나님의 청지기이다 라는 제목으로 말씀 증거합니다. 나는 하나님의 청지기이다. 예수님은 비유로 즐겨 말씀하셨습니다. 비유의 소재로 특정 직업군을 자주 언급하셨는데 바로 청지기라는 직업입니다. 예수님은 능력 있고 주의 깊은 청지기를 통해 긍정의 메시지를 전하셨고, 반대로 공정하지 않고 부주의한 청지기를 통해서도 교훈을 전하셨습니다. 청지기는 맡은 자라는 뜻을 갖고 있습니다. 주인이 아니라 주인의 소유를 맡아 관리하는 사람을 청지기라고 합니다. 요즘 말로 지배인이란 말이 적합합니다. 사장이 여러 매장을 갖고 있습니다. 그가 모든 매장을 관리하기보다 매장마다 전권을 맡긴 지배인을 세워 경영합니다. 하나님은 믿는 자에게 하나님의 것을 맡기셨습니다. 이 말씀의 의미는 첫 번째가 이것입니다. 나의 것은 하나님의 것이라는 소유권을 분명히 하고 있습니다. 시편 이십사 편 일 절 이 절 말씀, 땅과 거기에 충만한 것이 주의 것이요 세상과 그 안에 거하는 자들도 그러하니 그분께서 바다들 위에 그것을 세우시고 큰 물들 위에 그것을 굳게 세우셨다. 또 시편 오십 편 십 절과 십이 절 보면 숲의 모든 짐승과 천개의 작은 산 위에 가축이 내 것이니라. 산의 모든 날짐승들도 내가 알며 들의 들짐승들도 내 것이다 라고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가지고 있는 모든 것, 이 세상의 모든 것은 하나님의 것임이 분명합니다. 사람들은 누구나 소유욕이 있습니다. 자기 소유물에 대한 권리를 주장하려고 합니다. 어릴 때부터 우리 입에 붙은 말이 있습니다. 내 거야, 내 거야, 내 거야. 심지어 어렸을 때는요, 남의 것도 내 것이라고 고집을 피우기도 합니다. 나이가 들면서 자신의 것과 타인의 것을 구별할 줄 알게 되지만 사실 어른이 되어서도 소유욕은 어릴 때보다도 더 강하게 나타나게 됩니다. 내 돈, 내 집, 내 자동차, 내 사업 등과 같이 자기 소유에 대한 인식과 애착은 변하지 않습니다. 자기 책과 가방에 이름을 적어놓고 자동차와 땅과 건물을 자기 이름으로 등기를 하면서 자기의 소유권을 표시합니다.
하지만 우리가 내 것이라고 주장하는 것들은 다 주님의 것입니다. 우리는 모태에서 알몸으로 태어났고 돌아갈 때에도 수의 한 벌, 어떨 때는 그 한 벌도 걸치지 못하는 빈손으로 돌아갑니다. 그래서 욥기 일 장 이십일 절에서 욥이 고백하지 않았습니까? 내가 내 어머니 태에서 벌거벗고 나왔은즉 또한 벌거벗은 채로 그리로 돌아가리라. 주신 분도 하나님이요 가져가신 분도 주님이시니 주의 이름이 찬송을 받을지어다 라고 했습니다. 우리가 가진 것들은 모두 주께서 창조하신 것이고 주께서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사 일정한 부분을 나누어 주시고 맡기신 것입니다. 혹 내 자신이 지혜와 능력이 있어서 사업을 크게 일으켰다, 열심히 일해서 많은 것을 벌어들였다 할지라도 그것 역시 하나님께서 나에게 재물을 얻을 능력을 주신 것뿐입니다. 신명기 팔 장 십칠 절과 십팔 절 말씀에 또 네가 마음속에 이르기를 내 능력과 내 손의 힘으로 내가 이 재물을 얻었다 할까 염려하노라. 오직 너는 주 네 하나님을 기억하라. 네게 재물 얻을 능력을 주시는 분이 곧 그분이시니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분명히 애쓰고 노력한 것이 있습니다만 그 애쓰고 노력한 그 모든 행위와 의지와 결과도 하나님이 주셨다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소유권을 인정하는 것이 청지기 신앙입니다. 생존의 능력도 하나님이 주신 은혜라는 고백이 바로 청지기 신앙입니다. 우리는 물질만 맡은 것이 아니라 그 물질을 얻을 수 있는 능력도 맡은 자라는 사실을 우리가 인정해야 됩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의 것이라는 사실은 사실 은혜입니다. 하나님은 공평하신 오너이기 때문입니다. 공평하신 하나님은 그의 것을 필요에 따라 나눠주시고 아낌없이 베푸시며 우리의 능력 이상으로 갚아주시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마태복음 육 장에서 말씀했어요. 공중에 나는 새를 보라. 그 공중에 나는 새는 하나님의 것이죠. 그 하나님의 것인 공중에 나는 새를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셨느냐? 입히고 먹이신다. 하물며 하나님 아버지께서 너희에게 먹을 것과 입을 것과 잘 곳을 주지 아니하시겠느냐? 하나님께서는 너희의 모든 필요를 알고 계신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나의 모든 것을 갖고 계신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필요에 따라 공급해 주십니다.
예수님은 포도원의 품꾼의 비유를 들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일자리를 찾고 있었습니다. 포도원 밭의 주인이 아침에 가니 많은 노동자가 있었던 것이죠. 그래, 한 데나리온을 줄 테니 우리 농장에 가서 일하자. 그 한 데나리온은 가족 한 가족이 하루를 먹을 수 있는 양의 양이었, 품삯이었습니다. 그리고 또 낮에 가보니까 또 낮에도 사람들이 아직도 일자리를 얻지 못해서 서성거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또 얘기합니다. 비록 너는 가서 네 시간밖에 일하지는 못하지만 여전히 내가 한 데나리온을 줄게. 왜냐하면 너는 그 한 데나리온이 필요하기 때문이지. 이제 일이 다 끝나갈 때쯤 돼서 한 시간밖에 남지 않은 것 같습니다. 근데 또 저녁에 가보니까 아직도 일자리를 구하기 위해서 서성거리는 몇몇의 사람들이 조급하게 기다리는 모습을 봅니다. 또 그 포도원의 주인이 얘기합니다. 한 데나리온을 줄 테니까 가서 한 시간이라도 일해라. 이것이 바로 오너이신 우리 하나님 아버지이십니다. 우리의 능력대로 주시지 않습니다. 우리의 노력대로 주시지 않습니다. 세상은 청지기에게 일한 만큼, 세상은 청지기에게 능력만큼 그 대가를 지불하지만 우리 하나님은 우리의 생명에 필요한 만큼 베푸십니다. 하나님은 이윤 추구가 아니라 생명 추구의 오너이시기 때문입니다. 그 하나님이 모든 것을 갖고 계시다는 것이 우리에겐 은혜요 축복인 줄 믿습니다. 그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무엇을 맡기셨습니까? 참 많이 맡기셨지만 전 그 중에 몇 가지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우리가 맡은 것 그 첫째는 하나님은 우리를, 우리에게 은사를 맡기셨습니다. 베드로전서 사 장 십 절 말씀 보면 각각 은사를 받은 대로 하나님의 여러 가지 은혜를 맡은 선한 청지기같이 서로 봉사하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은사는 재능, 장점, 잘하는 것 등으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영적 은사이든 육적 은사이든 은사 없는 인생은 없습니다. 은사에 대해서 오해하지 마십시오. 그 분야에서 일 등을 하는 능력, 그 분야에서 일 등을 하는 재주, 그 분야에서 일 등을 하는 잘하는 그 어떤 것을 말하지 않습니다. 은사란 그 분야를 감당할 수 있는 능력을 말합니다. 한 분야를 감당할 수 있는 능력치는 제 경험상 평균치인 것 같습니다. 평균치만 가지고 있으면 큰 은사입니다. 그리고 넉넉히 그 분야를 감당할 수 있습니다.
수학 오십 점만 맞아도 우리는 세상에서 셈법에 장애를 받지 않습니다. 장사하는데 전혀 장애를 받지 않습니다. 이 뜻은 무슨 뜻입니까? 주님의 나라에서 쓰임받지 못할 사람은 없다는 겁니다. 우리는 일 등이 은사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나는 은사를 받지 못했어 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주님은 말씀합니다. 우리 모두가 다 은사를 받았다. 그 분야에서 감당할 수 있는 능력을 주께서 충분히 공급해 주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은사를 맡은 자로서 우리가 해야 될 일은 은사를 분별하고 내가 하나님께 어떤 은사를 받았나? 그리고 그 은사를 개발시킵니다. 하나님 아버지, 자라게 해 주시옵소서. 주의 능력을 더하시어서 이 은사가 확장되게 해 주시옵소서. 그리고 오늘 베드로전서 말씀처럼 그 은사로 봉사하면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이 바로 청지기 신앙입니다. 하나님은 둘째, 우리에게 무엇을 맡기셨습니까? 가정을 맡기셨습니다. 유대인은 탈무드에서 하나님은 어느 곳에서나 계실 수 없어서 어머니를 보내셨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그 어머니가 있는 곳이 어디예요? 가정이죠. 부모가 있는 곳이 어디예요? 가정이죠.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가정을 맡기셨습니다. 하나님이 직접 돌보시고 계시지만 더불어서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에게 가정이라고 하는 소중한 안식처를 맡기셨습니다. 디모데전서 삼 장 이 절과 오 절 말씀 보면 그러므로 감독은 책망할 것이 없으며 한 아내의 남편이 되며 라고 말합니다. 또 사 절 말씀 보면 자기 집을 잘 다스려 자녀들로 모든 공손함으로 복종하게 하는 자이어야 한다. 또 오 절 말씀 보면 사람이 자기 집을 다스릴 줄 알지 못하면 어찌 하나님의 교회를 돌보리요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한 사람 한 사람들은 하나님의 가정을 맡은 자입니다. 이 가정은 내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나에게 맡겼습니다. 자녀를 돌보고 부모에게 효도하며 그 가정이 하나님의 하나의 신앙 안에서 푯대를 향해 달려갈 수 있게 하는 사명을 우리에게 맡기셨습니다. 가정을 돌보면서 이 가정이 세상에 새겨진 하나님의 안식처요, 이 가정이 하나님께서 이루신 천국의 원형이다 라고 여기며 잘 가꾸는 주의 사람 되기를 축복합니다. 셋째, 하나님은 우리에게 무엇을 맡기셨습니까? 돌봄을 맡기셨습니다. 돌봄.
누가복음 오늘 읽은 십이 장 사십이 절 말씀 보십시오. 주께서 이르시되 지혜 있고 진실한 청지기가 되어 그 주인에게 그 집 종들을 맡아 때를 따라 양식을 나누어 줄 자가 누구냐, 이런 말씀을 합니다. 이 사십이 절 이렇게 저처럼 안타깝게 읽어야 돼요. 예수님께서 이 세상을 돌아보는데 이 양식을 잘 나누어 줄 수 있는 청지기를 살 수가 없는 거예요. 배고프고 힘들고 열심히 일한 사람한테 공평하게 필요에 따라 그 양식을 나누어 줄 사람이 없는 거예요. 그런 청지기가 있었으면 좋겠구나 라고 하는 그런 뜻을 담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더 주신 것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세기의 부자였던 록펠러가 회심한 뒤에 자기의 많은 물질들을 나누지 않았습니까? 그 세기의 부자였던 록펠러가 남긴 유명한 말이 있어요. 축복이란 뭐냐? 더 가진 것이 축복이다 그랬어요. 자신의 인생을 살펴보니까 더 가진 것은 분명히 축복이다. 그리고 그 더 가진 것은 자기 것이 아니라는 것을 인정하고 생애 말년에 많은 것들을 나누며 살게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무엇인가를 더 주셨을 것입니다. 더 맡기셨을 것입니다. 그 더 맡긴 것을 가지고 어떻게 하래요? 이것을 종들에게 양식을 나누어 주는 인생 되기를 축원합니다. 그게 바로 돌봄이에요. 심지어 영국의 부흥을 일으켰던 존 웨슬레, 감리교의 창시자인 존 웨슬레는 아주 강력하게 이런 메시지를 전했습니다. 진정한 회개는 돈주머니에서부터 비롯된다 그랬어요. 이 돈주머니가 회개한다는 게 무슨 뜻입니까? 이 더 가진 돈이 내 것이 아니다, 이거 인정하는 것이죠. 하나님이 주신 것이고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돌보라고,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을 돌보라고 주신 하나님의 창고이다 라는 것을 인정할 때 그것이 바로 진정한 회개라는 것이죠. 우리 주님의 백성들 한 사람 한 사람이 이 예수님의 안타까운 심정에 대해서 누가 내 대신 이 양식을 나눠줄꼬 라고 청지기를 찾고 있을 때 우리 자유교회 교인들 모두가 다 내가 그 사명을 감당하겠습니다. 내가 그 돌봄의 청지기가 되겠습니다 라고 고백하는 주의 사람 되기를 부탁드립니다. 네 번째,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무엇을 맡기셨습니까? 복음을 맡기셨죠. 고린도전서 사 장 일 절과 이 절에서 바울 사도는 이렇게 고백합니다. 사람이 마땅히 우리를 그리스도의 일꾼이요 하나님의 비밀을 맡은 자로 여길지어다. 그리고 그 비밀을 맡은 자들에게 구할 것은 충성이다 라고 말씀했습니다. 비밀은 그리스도의 구원을 말합니다. 비밀은 하나님 나라의 영광을 말합니다.
비밀은 바로 복음을 말합니다. 그리고 바울 사도는 그 비밀을 독점하지 않았습니다. 나만 예수님을 알고 있어 독점하지 않았습니다. 바울은 그 비밀을 자랑하지 않았습니다. 이 놀라운 구원의 영광 너희는 갖고 있지 않지? 나는 갖고 있어? 자랑하지 않았습니다. 바울은 그 복음의 비밀을 공개하고 확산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죄를 위해서 죽으시고 삼 일 만에 부활하시어서 그 예수를 믿는 자들마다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영광을 주셨으며 영생을 얻게 하신다 라는 이 놀라운 구원의 비밀을 그는 세계 곳곳을 돌아다니면서 전하며 확산시켜 나갔습니다. 그는 그 비밀을 맡은 자로서 할 수 있는 최선의 태도는 무엇이냐? 맡은 자의 구할 것은 충성이다. 그는 충성을 구했습니다. 성실을 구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내가 이것을 목숨 걸고 감당할 수 있도록 주의 복음을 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전도하며 양육하며 세상을 변화시키고 교회를 세우는 일들에 그의 온 마음과 정성을 쏟았습니다. 저는 여러분들이 주께서 복음을 전할 때에 너희는 예루살렘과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을, 이 복음을 전파하라라고 하는 이 점층법적 서술을 이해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여러분의 가정 속에 이 비밀을 맡은 자로서의 책임을 감당하시기를 축원합니다. 여러분은 복음의 청지기입니다. 부모는, 먼저 믿은 자는 복음의 청지기입니다. 이 비밀을 맡은 자로서 아버지, 우리가 해야 될 태도는 충성이에요. 가정에서부터 최선을 다하여서 이 복음을 전하는 일들에 게을리하지 않기를 축원합니다. 기도 제목을 보면서 많은 기도 제목을 낸 모든 사람들이 공통점으로 갖고 있는 기도 제목이 자녀들의 신앙이더라고요. 참 좋은 기도 제목이죠. 거꾸로 생각하면 좀 우리에게 흡족하지 않은 신앙을 우리 자녀가 보이고 있다, 그런 뜻도 될 수 있지 않겠습니까? 기도 제목을 냈다는 그 자체만으로 여러분은 이 비밀을 맡은 자로서 부모로서 무엇을 해야 될지를 분명히 알고 있는 사람인 줄 믿습니다. 그 기도 제목대로 하나님께서 자녀의 신앙을 견실하게 해주실 줄 믿습니다. 우리가 부모로서 이 신앙의 청지기 직분을, 복음의 청지기 직분들을 감당하게 될 때에 우리는 땅끝까지 그 복음의 확산이 되는 기초를 세우는 주의 사람으로 쓰임받을 줄 믿습니다. 누가복음 십이 장 사십삼 절, 주인이 이를 때에 그 종이 그렇게 하는 것을 보면 그 종은 복이 있으리로다.
청지기 직분 제대로 감당하는 모습을 보면서 또 그것이 하나님께 발견되어질 때에 그 사람은 복이 있도다. 그것으로 끝나지 않습니다. 누가복음 십이 장 사십사 절, 내가 참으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주인이 그 모든 소유를 그에게 맡기리라. 믿을 만한 청지기가 되었을 때에 하나님은 더 많은 것을 맡기어서 우리에게 돌보게 하시고, 우리에게 복음 전파하게 하시고, 우리에게 가정을 세우게 하시고, 교회를 세우게 하시는 역사들을 일으키는 통로가 되게 하실 줄 믿습니다. 함께 기도합니다.